좋아.
지금까지 배 안 고프세요? 괜찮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게 구내식당이구나.
네네.
좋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식사했어요?
식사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메뉴가 이렇게 두 가지예요. 어떤 거 고르시겠어요?
와, 아, 저, 저는 오른쪽.
좀 부실한 거 아니에요?
오른쪽 아니요, 너무 좋은데요?
네, 괜찮아요.
와.
원래는 더 잘 나오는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기 박 선생님은 저 때문에 똑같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도 이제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음, 아,
예, 한식을. <laughs> 아, 다이어트는 항상 내일부터.
아니, 근데 다이어트 하실 게 뭐가 있으시다고.
<laughs>
다이어트 하실 게 뭐가 있으시다고.
오,
와, 디테일 있어.
스타일인가요,
원래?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네. 박 선생님 덕분에 이렇게 저 구내식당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기 앉으면 괜찮을래나? 불편하실까? 저, 저쪽 앉을까요? 중앙에?
다 알아보시니까 배려.
아, 다들 다, 다 쳐다보시지.
다 놀... 편한 대로 앉아요.
네.
제가 늘 편하게 앉는 자리. 아, 괜찮아요. 천천히 드세요, 어머니. 괜찮습니다. 천천히 드세요. 아무 문제 없으니까 천천히 드세요.
자켓 입을 거잖아. 여기만 보이면 되지.
어, 저거 벗으면 안 되는데.
천천히 드세요, 어머니.
아니, 벗어도 돼.
어.
<laughs>
깜빡한 거지.
아니, 예쁜데 뭔가 어색하긴 하다.
시간이 시간이 할애되는 시간이라 시간이 점점 가고 있어.
<laughs> 천천히 드세요. 괜찮아요.
오, 여기도 챙겨주시나 보다.
오, 야, 완전 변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얘 지금 스킬 들어갔다니까.
마음에 진짜 드나 보다, 현섭 씨도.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짠.
아, 건배.
네. Cheers.
건배.
어머, 야, 너무 좋다.
아우.
천주교라면서요.
네?
천주교.
네, 가톨릭입니다.
어, 저는 힐다예요.
힐다.
예.
아, 자매님. 그럼 저, 저 라파엘.
<laughs> 라파엘이라고 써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럼 이제 정식으로.
예.
어? 어, 잘했다.
성자, 성자,
와, 와, 이렇게 공통된 게 많아.
맛있게 드시죠.
와, 종교 같으시구나.
네, 그러네요.
근데 분위기가 카톨릭 같으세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음.
와, 이 커플 진짜 응원한다.
잘 되게 해주세요.
어, 잘 되겠다.
이게 재밌는데?
잘 되겠다. 이게 종교까지 맞아버리면 이건 다 벗거든.
네.
우와.
대박이다, 대박.
음, 맛있네.
밥 먹고 맛있네.
어, 식성도 잘 맞을 것 같아.
근데 정신이 없나 봐.
아, 이게 밥도 잘하셨네.
음, 음.
국도 맛있고.
진짜 밥 드시러 오셨나 봐.
어, 이제부터 말이 없어졌다.
왜 갑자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나 지금 뭔가?
진지해지니까 다 농담도 안 하잖아 오늘은.
어.
막 딴 데 같이 막 하다가.
그치, 그치.
어, 어, 웬일이지? 그런 거 안 하지?
서로 주고받는 대화가 돼야 돼. 일방적인 대화가 아니고.
뭐라고 하려나?
그 머플러는 이제 예, 몇 개 정도 갖고 계세요?
한 열 몇 개?
열 몇 개? 그러니까 직급이 올라갈수록 많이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음, 어, 신관에 있을 때 색깔, 본관에 있을 때 색깔, 뭐, 뭐 중국인 분들 많이 오실 때는 뭐 붉은색이 많이 있는 거.
아.
그런, 그런 뭐 기분에 따라 바꾸기도 하고.
고객 배려 차원에서.
<laughs>
오, 야. 그 아이디어는 우리 박 선생님이 내, 혜련 씨가 내신 것 같아.
네.
네? 우리 박 선생님이 내, 혜련 씨가 내신 것 같아.
네.
네?
어, 혜련 씨.
바뀌었어, 혜련 씨로.
처음이다. 어, 그러니까.
조, 좋아하잖아.
어, 이제 지금 좋아해.
응.
오늘 세트 이쁘시네요.
네?
세트, 세트 이뻐요. 색깔 이뻐. 오늘 세트 이쁘시네요.
우리만 알아. 아, 근데 진짜 예뻐 보여.
야, 명중했다, 명중했어. 딱 명중했어.
그거 예뻐 보이고 앞으로 터틀넥 좀 입고 다니라고 해야겠어.
오.
아니 그런 것도 이- 있지만 저 여자분이 되게 센스가 있는 사람이니까 자기 이걸 칭찬해 주니까
아, 아. 그러니까 또 자기도 뭐 하나.
아, 그렇지.
주잖아요. 되돌아, 되돌려 주잖아요.
그러네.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굉장히 잘하는
그러니까.
그렇죠.
여자고 그러니까 눈썰미도 있- 있고.
그러네, 그러네.
네.
잘 맞아.
오늘 세트 이쁘시네요.
네?
세트, 세트 이뻐요. 색깔 이뻐.
아, 이거 이쁘다고요?
예.
사실대로 말하면 큰일 난다.
좋아하겠네, 누가 들으면. 아니, 아닙니다.
어, 안 한다, 안 한다.
아, 안 해도 될 얘기를 왜 하냐고.
어제 같았으면 했어.
어제 같- 그치.
어, 어제 같았으면 오늘 안 하네. 응.
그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신 거죠? 점심.
식사 시간?
네. 네.
바쁠 때는 뭐 한 사십 분도 하고 아니면 밥만 먹고 올라가기도 하고 밥 못 먹고 올라가기도 하고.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음.
이렇게 식사하시고 그 그냥 막 바쁘시면 그냥 막 일하세요? 쉴 시간도 없이?
아니요, 원래는 음, 뭐 한 이십 분 정도 눈 붙일 때도 있고 아니면 뭐 책 좀 볼 수도 있고.
음. 아, 주무시는구나. 아이고, 그 시간을 뺏어버렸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는 실은 약간 조금 몸이 피곤하거나 약간 음. 스트레스 받았을 때 옆에 테이블에서 누가 이렇게 예민하게 말 걸잖아요.
음.
그럼 화를 낼 수는 없잖아요. 개그해버려요, 거기서.
그래요?
누가 막 처음 뵌 분이 막, 막 안 물어봐도 될 거. 왜 그 장가 안 가요? 그거 물어보잖아요. 처음 뵌 분이 한번 물어봐 주세요. 왜 밥 먹고 있었어요?
왜 장가 안 가요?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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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 흉내.
어머, 저걸 또 웃어주시네.
진짜 착하다. 와, 너무 착하다.
엉, 엉, 엉. 네, 가르쳐주세요. 엉, 엉, 엉.
잘하시네. 그건 바다표범이에요. 아니, 이제 이 직장 오래 하셨으니까 그만하시고 저랑 유튜브나 찍읍시다.
예.
이게 춤추는 물개 이렇게 하다가 엉, 엉,
춤추는 물개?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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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어머, 어머, 둘이 또.
야.
어, 잠깐만.
아, 그렇게까지. 와.
와. 저도 개그 한 개그해요.
잘하시네. 저 시간 괜찮으시면 제가 나가서 커피 한 잔 좀 사드려도 될까요?
네. 어, 예, 예, 예.
예, 괜찮으세요?
저희 지하 일 층에 커피 샵 있는데 그쪽 가실까요?
아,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편하신 쪽으로. 예. 우와, 물개. 거기서 사람 없으면 제가 바다 표범 받아서.
예, 예, 제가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너무 좋아.
어머, 어머. 현섭 씨가 이렇게 이제 웃게 됐다.
여기 없으니까.
안, 안, 안 보여요.
아니, 물개.
물개 다리는 안 하나?
엉, 엉, 엉. 사람 없으니까.
엉, 엉, 엉. 엉.
못, 못 본 척 해주신다.
개인기가 나보다 더 많으셔. 와.
수고하세요.
개인기. 아, 내가 아까 식당에서 개인기를 다 해주시고.
아, 립스틱. 제가 잠시만.
예, 예, 제가 가려드리겠습니다.
와! 코에 뿌린 건 아니죠? 코에 뿌린 건 아니죠?
어, 이거 지금 두 번째 만난.
지금 호흡이 둘이 너무 좋았지?
와, 세상에.
오, 다네, 달아.
숨결까지.
아니 루즈 바르실 때는 제가 이렇게 다 커버해드립니다.
네.
여기
바로 벌려버리네.
아, 어떻게 보면 부부 같아 지금.
어, 약간. 어.
아니 근데 진짜 이런 사람 필요하거든.
어머.
챙겨주는 사람.
엄청 챙겨주실 것 같아.
어머, 너무 잘 챙겨준다.
아, 그 손만 뻗어가지고.
아, 현섭 씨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
놀랬는데 웃겨 죽겠는 거야.
근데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저기가 조용할 것 같아요.
네? 어디? 아, 아 그럼 제가 이 물개 버전을.
저기, 저기가. 예, 여기선 충분히.
네, 여기선 충분히. 어.
지금 네, 아이들.
커피. 아, Do you, do you know what kind of coffee?
아 예.
What kind of do you, coffee do you wanna? Wanna?
Hot Americano, please.
Hot 아메리카노. 라떼. 아, 예, 예.
어.
예.
네. 어디 저쪽 앉을까요? 어디?
어제 와, 이게 내가 계속 시간을 보고, 어, 한 시간 넘어버렸어요.
응? 아, 괜찮아요.
아, 아까 아까 이렇게 흥이 많은 물개죠. 이렇게 춤추시다가
음.
또 물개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시는 걸 배웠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엉.
어, 가다가
<laughs> 미치겠다. 좋아하시네요.
그 누가 보면 <laughs> 지금 저 주인이 뭐 하고 계시지? 근데 저 이제 아니 좀 직장 생활이시니까 또 스트레스도 푸시고 하시는 거죠.
음. 예. 그래서 노래도 하고 혼자 춤도 추고.
예.
음.
아, 어디서 주로 하세요? 여기서 노래나 춤을?
노래 지금 집에서 할 때도 있고 아니면 뭐 고객님들 안 계실 때 텅 빈 로비에서.
어. 아, 그 영화에서처럼
음. 아, 그 네, 로비에.
아무도 없을 때 텅 빈 로비에서.
음.
예? 아니 그 노래 어떻게 하세요?
노래요?
네.
음. 노래 발라드 좋아하니까.
발라드 어떤 거 하십니까?
음. 이은미 언니 노래
네.
어.
좋아하고요.
이은미 씨.
이은미 선생님 노래 좋아하고 옛날 노래 다 음, 유튜브에 오픈해진 건 다 이문세 노래.
예, 예, 아, 문세 형님을 좋아하시는구나.
음.
이은미 씨. 저도 이은미 씨 좋아해요.
이은미 씨, 예.
그 사랑.
제가 십팔, 십팔 번이 예, 애인 있어요였어요.
뭐, 뭐 어떻게 하죠?
애인 있어요.
네.
음, 그 사랑 나만 볼 수 있어요.
오,
잘한다.
그 사랑
잘하시는데?
또 반했어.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 이렇게.
오, 잘하신다.
우와, 가수시네.
우와.
어?
조금 조금 조금.
와, 이게 지금 바로 식후에
<laughs>
식후에 아무 저기 음향기계 없이.
음.
근데 어제랑 되게 달라진 게 뭐냐면 오늘은 계속 물어봐.
어.
물어봐, 그치?
계속 물어봐.
이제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온 거지.
음. 어제는 자기 얘기밖에 안 했어.
자기 얘기만
궁금한 거야 이제는.
어.
어, 궁금한 거지 이제.
아, 나 진짜 커플 응원해.
이문세 선배 노래 좋아하신다 그랬어요?
또 뭐 하려고?
네.
<coughs>
음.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모습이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모습이 어쩌면
어, 맞아. 어떤 같아. 슬픈 동화 속의 구름
받아서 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나 오직
어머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지금 이게 이게 소개팅 애프터 나와갖고
이게 소개팅, 소개팅 맞아요?
소개팅 애프터 형님 두 번째.
밤 하늘을
날아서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입 맞추고 날아보고파.
지금
야, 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두 분의 가수를 똑같이 좋아하시네요.
음, 네.
이런 분 처음 만난 거지.
제가 문세영님하고 좀 친합니다.
아 그래요?
예.
어, 친분 flirting 좋아.
그래서 이제 혹시 짝이 생겨서 결혼을 하게 되면
어?
음.
축가를 좀 부탁을 해볼까 하는데.
지금 이거 약간 넌지시.
축가를 좀 부탁을 해볼까 하는데.
음.
근데
현섭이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저런 얘기한다는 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갑자기 또 지- 진중하신 분인데.
그 개그가 좀 없어졌어 많이.
어, 많이 없어졌어요.
어, 와.
진짜.
진지해졌어.
개그가 없어지니까 사람이 보이는구나.
어.
응.
이거 생기는 거 아니야 진짜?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